Here since you came in.
근데 일단은 자사할 때 전직 스킬 렙 20렙 만렙이신 분은
전장 맛지잉님 추천 감사합니다.
고급 연계 스킬을 기력이 딸려서 못 써요.
혼자와님.
오히려 쓰면은 전직 스킬 및 고급 연계 스킬 하나씩 삥나기 시작함. 초반에는 괜찮거든. 초반엔 기력이 많아가지고 삥 안 남. 근데 점차 오래 사냥하면 기력이 점점 소진해서 연계 스킬이 안 나감. 오케이. 그래서 전직 스킬 20렙이신 분들은 고급 연계 빼시고 희귀 관통배기를 어쩔 수 없이 넣어야 돼요. 특화의 깊은 호흡, 기력 회복량 증가 찍어도 고급 연계 스킬은 못 쓴다. 자, 고급 스킬을, 그래서 이제 고급 스킬을 쓸 거면은 쓸 수 있는 경우 한 가지, 전직 스킬 레벨 14렙 이하만 가능. 왜냐, 14렙 이하부터는 스킬 쿨 타임이 20렙보다 김. 기력 쓰는 게 더뎌서 가능함.
You gotta let me in. You gotta let me in.